이번에는 회사 매니저님에게 사진을 보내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. 고객님 댁에서 클리닝을 진행하시다가 물건이 파손되거나 고객님 댁 오염도가 지나치게 높거나 사용하는 마스터용 앱이 이상할 때, 기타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 사진을 보내주실 때 이 기능을 활용하시면 됩니다. 가장 먼저 오른쪽 아래에 있는 매니저 버튼, 앱톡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 대화를 시작합니다. 왼쪽 아래에 있는 플러스 모양을 눌러서 내 카메라에 있는 이미지를 노-, 선택해서 보낼 수 있습니다. 모든 이미지라는 글씨 옆에 있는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 사진을 바로 촬영하여 보내실 수도 있습니다. 보내시고 싶은 사진을 클릭하여 카메라 버튼 옆에 있는 V자를 클릭해주세요. 사진이 성공적으로 전송되었습니다. 매니저님께서 확인하시고 연락드리겠습니다.